이거 호주에서는 담배 사는 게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. 어, 담배는 금고 안에 저렇게 <laughs> 창고에 잠가놓고 열쇠로, 예, 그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가격이 상당히 비쌉니다. 그리고 이곳은 성인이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. 또한 주류 판매는 모두 주류 판매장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세계 각국의 모든 주류가 있는데요. 미성년자에게 팔지 않기 위해서 이러한 상황을 어, 만들었다고 합니다. 어, 선진 문화국가가 괜히 되는 건 아니겠죠? 어, 여러분 행복하고 건강한 예, 날 되시기 바랍니다. 그 마켓 투어를 <laughs> 잠시 왔습니다. 필요한 물건도 있고 또 호텔에는 음, 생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물을 사기 위해서 왔습니다. 온 김에 한번 장보기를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선 좋은 밤 되세요.